런베뮤 말고 뉴욕 베이글 뮤지엄이요? 여기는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맞은편에 재밌는 곳이 있어서 다녀왔어요. 한국을 따라했다는데 얼마나 비슷할지 궁금하잖아요? 먼저 베이글은 한국보다 풍성한 느낌은 아니지만 샌드위치도 있고 종류가 이것저것 다양해요. 과일 샌드위치부터 요즘 유행하는 말차까지 맛이 다양하니까 한국처럼 자꾸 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포장까지 완료!
이렇게
그림까지 따라한 거 왜 이렇게 웃겨요? 제가 고른 건 세 가지고요. 첫 번째로는 단호박.
요거
할매 입맛은 딱 보면 알겠죠? 누가 봐도 찐 단호박 으깬 색깔이에요. 그래서 한국보다 달지 않고 그냥 원물 맛 그대로. 빵피는 한국보다 쫀득거리진 않지만 제법 괜찮아요. 다음은 피스타치오. 요것도 안에 크림이 들었는데 분태가 잘 자라게 씹히는 원물맛 고소한 피스타치오 크림. 이건 한국에서도 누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은 팥친자답게 앙버터. 버터 위에 팥앙금이 올려져 있고 저는 프레츠 베이글을 제일 좋아해서 골랐는데 일반 베이글보다는 식감이 별로예요. 근데 단호박이랑 피스타치오는 꽤 괜찮아서 두 개 순삭했어요. 여기 찾아보면 다들 후기가 좋지 않던데 여러분, 단호박 피스타치오는 추천이에요.
여러분.